팀장님,
왜요?
대표님이 따라가라고 해서요. 어디 가세요?
부산대 가요, 부산대.
급한 일이에요?
커피 맛이 좀 강하다고 해서 필터를 좀 달아서 커피 맛을 좀 조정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빨리 가세요, 빨리.
네, 여보세요?
점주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커피 맛이 좀 강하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필터 하나 더 달아보려고 지금 들고 바로 매장으로 갈 거거든요.
아, 네네. 어떻게, 네, 제가 지금 매장이 없는데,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가서 이제 필터 하나 더 달아보고 맛도 좀 보고 그렇게 해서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네. 아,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가셔서 뭐 문제 있거나 하면 전화 주세요. 바로 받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팀장님, 필터를 하나 더 달면 좋은 점이 어떤 게 있나요?
네. 필터를 하나 더 단다고 꼭 다 좋은 건 아닌데요. 이제 커피 맛이 조금 씁쓸한 맛이 올라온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필터를 하나 더 달았을 때 이제 고소한 맛은 유지해주면서 맛은 좀 깔끔해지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점주님이 원래 안 그러다가 커피 맛이 조금 강해졌다고 하셔서 지점의 수질이 조금 달라졌다든지 그랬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필터를 한번 더 달아보고 커피 맛도 좀 비교해보고 필터를 하나 더 단 게 더 좋은 영향이 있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필터를 커피 머신 밑에는 필터를 총 3개 달아서 그렇게 운영하시게끔 하려고 합니다.
음.
디자이너님도 우리 커피 매일 먹으니까 저랑 같이 한번 먹어보고 판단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오, yes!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요.
왜요? 음,
고객님이 자꾸 오시대요. 안녕하세요.
어때요?
맛있는데? 그 전에 것도 쓰진 않았는데? 한번 먹어봐 줄래요? 써요?
이게 A인가?
네, 둘 다 A예요.
아, 진짜요? 맛이 다른데?
맛이 다르죠? 뭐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산미가 좀.
자, 한번 먹어보세요.
저는 원래 산미 있는 걸 좋아해서.
아, 그래요? 이게 얘는 좀 약간 밍밍한 느낌이 좀 들고 얘가 조금 더 맛이 나요.
네네네. 얘가 A.
그죠? 한번 먹어보세요.
이가 더 맛있네요.
그래요?
네.
걔가 좀 더 고소하죠?
네. 이거는 조금 밍밍한데 이게 더 맛있네요.
B타입도 한번 먹어보고 갑시다.
얘가 조금 센데요.
B타입을 먹는 입장에서 뭐가 더 맛있어요?
전 이거예요. 얘는 탁 치고 올라와요.
둘 다 괜찮은데 일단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디자이너님이 먹고 아, 좀 팍 치고 올라온다라고 했던 맛이 이거는 불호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는데 커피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맛있는데 근데 요거는 그냥 불호 없이 튀는 느낌이 없어서 네, 무난하게 누구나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커피 맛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무난하게. 그러면 왼쪽이 괜찮은 것 같네요. 둘 다 맛은 있어서요.
확실히 필터를 하나 더 다니까 좀 고소한 맛이 좀 더 치고 올라왔어요.
네. 아, 그건 있었어요. 좀 밍밍했거든요. 필터 갈기 전 거는.
맞아. 점주님이 말했던 뭔가 좀 커피 맛이 강하게 느껴진다고 한 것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고, 그리고 우리 고소한 맛이 조금 밍밍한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는 느낌도 있었는데 필터 하나 더 다니까 그게 두 가지가 다 해결이 됐어요.
음, 음, 그쵸.
오픈 초창기 때보다는 수질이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이다. 딱 먹자마자 바로 느껴질 수 있는 정도로 유의미한 변화가 있어서 아주 뿌듯합니다.
음, 맞아요. 그럼 이제 드라이버로 좀 고정만 해두면은 마무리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고정만 시켜놓고 봅시다. 장비 체크하고 가야죠. 아, 좋았어.
음. 네, 팀장님, 오늘 필터 추가로 설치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방금 추가로 설치하고 같이 맛도 보고 추가로 설치했을 때 더 맛있다는 걸 확인하고 나왔죠. 이제 우리가 점검을 와서 계속 커피 맛도 보고 점주님도 커피 맛을 계속 모니터링 할 거니까 이제 지켜보면서 수질이 괜찮아진 것 같으면 그러면 다시 또 두 개로 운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조금 더 고소해졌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세 명이서 먹었는데 만장일치로 추가로 설치한 게 더 맛있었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 일단 가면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 빠르게 복귀해 볼까요?
네, 점주님.
네, 팀장님.
아, 네, 지금 뭐 설치 잘 해놓고 왔습니다.
좀 어떤가요? 그 커피 맛 괜찮은가요?
일단 뭐 커피 맛이 강하게 느껴졌다는 게 어떤 느낌을 말하셨는지 일단 알겠고요. 저희가 추가로 설치하고 세 명이서 커피 맛을 다 같이 봤는데 만장일치로 필터를 추가로 설치했을 때가 더 맛있다, 더 고소하다.
음, 아, 다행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당분간 저렇게 필터 3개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뭐 점주님도 계속 커피 맛 모니터링 할 거고 저희도 계속 뭐 점검 가면 커피 맛 볼 거니까 그렇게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것 때문에 계속 신경이 쓰였거든요.
음, 스트레스 많이 받죠?
네, 아, 진짜 커피 맛 안 잡히면 왜 이렇게 장사하기가 싫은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또 제가 또 바로 달려왔죠.
아무튼, 네. 해쉬는 항상 빨리 오니까.
커피 맛이.
도와줘요! 하면 바로 오잖아요.
아, 그렇죠. 네.
아무튼 제가 내일 오픈하고 한번 맛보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드릴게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